수련회를 앞둔 소감은?
이제 수련회를 앞둔 소감이
수련회를 앞둔 소감은?
기대가 됩니다.
회장님, 수련회를 앞둔 소감은?
아, 지금 뭐 하고 있어?
수련회를 앞둔 소감은?
되게 설레고 우리가 같이 성령을 받아서.
수련회를 앞둔 소감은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파이팅!
잘 안 되죠?
성령 받을 준비 되셨나요? 아멘. 에이. <laughs> 컷, 컷. 병건아 컷.
하는 거야? 안녕.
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수련의 문을 아버지 함께 열어가려고 합니다. 굳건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스태프들, 또한 우리 모든 청년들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성령 받을 준비 되셨나요?
아멘.
마마마? 우와, 이게 뭐야? 아기? 아기? 오.
부활케 하는 능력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믿음의 찬양 위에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마른 뼈를 살리신 생명의 능력, 나사로를 살리신 부활의 능력. Hey! 오, 오, 기적의 불을 지금이곳에. 오, 오, 부활의 능력 내려주소서. 지금이곳에. 다시 한번 부활케 하는 능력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믿음의 찬양 위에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마른 뼈를 살리신 생명의 능력, 헤이! 나사로를 살리신 부활의 능력 기적의 불을 지금 이곳에 부활의 능력 내려주소서. 지금 이곳에 믿고 구하면, 믿고 구하면 주의 영광 보리라, 영광 보리라. 빈 무덤 보게 되리. 부활의 영을 부어주소서. 주님 날 위하시면 누가 대적하리요. 아멘. 주의 교회 일어나 빛을 발하라. Come on. 기적의 불을 지금 이곳에 부활의 능력 내려주소서. 기적의 불을 지금 이곳에 부활의 능력 내려주소서. 지금 이곳에. 성령이여 오소서. 불의 여같이 날 태워주소서. 지금 이곳에 성령이여 오소서. 그
보는 것도 은혜잖아요. 보면서 은혜 받았어요. 진짜 성령의 은혜로 했다라는 사실밖에 안 돼요.
물놀이하고 같이 밥 먹고 그런 시간을 통해서 많이 가까워져서 전 앞으로 제가 나오게 되는 주일날에 교회에 있어서 좀 더 잘 나올 수 있어요.
예쁘지, 맞아.
어렸을 때 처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되게 막 뜨겁고 약간 그 첫사랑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그때 너무 기쁜 거야. 막 성령이 충만해지니까 너무 기뻐가지고 그냥 너무 행복한 수련회였던 것 같고 뭔가 이걸 계속 이어나가야 될 것 같아.
살아있다. 확실히 예배는 살아있고
성령은 하나구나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고
맞아요. 달려갈 수 있도록
그 불이 다시 불붙은 것 같아가지고
성령을 받아 성령에 충만해져서 우리 다윗 청년부가 성령의 불로 우리가 다 같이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Hey!
기적의 불을 지금 이곳에, 부활의 능력 내려주소서. 기적의 불을 지금 이곳에, 부활의 능력. 이 시간에 여러분만 고백해 봅시다. 여러분만 1, 2. 기적의 불을 지금 이곳에, 부활의 능력 내려주소서. 지금 이곳에. 할렐루야.